예수님은 이 세상에 미혹되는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부자들의 실상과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세상의 삶이 그 마지막은 멸망이다 말씀하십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너희가 알고 마지막 때에 그 심판을 피하라. 오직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라 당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다시 심판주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실 때의 징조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재난이 언제 시작하는지를 알고 인내함으로 구원을 얻으라. 어두운 세력에 미혹되지 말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10절에 마지막 때 일어나는 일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7절에서와 동일하게 민족과 민족을 대적해서 나라가 나라를 대적해서 일어난다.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이 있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또 온역이 일어나며 무서운 일과 하늘에서 나타나는 큰 징조들이 있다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3장 8절에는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방인의 시대가 끝나가는 때입니다. 그러면 이방인 시대의 시작은 언제입니까? 예수님은 먼저 예루살렘의 멸망을 말씀하셨습니다. 과거 예루살렘 성의 멸망은 앞으로 있게 되는 온 땅의 심판과 멸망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이 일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AD 70년에 일어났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유대 땅에는 로마를 대항해서 큰 폭동과 유대인의 반란이 계속해서 일어났고 또 로마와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런 전쟁 후에 예루살렘 성은 로마의 디도 장군 침공으로 돌 위에 하나도 돌이 남지 않고 불에 타서 다 사라졌습니다. 110만 명 이상의 유대인이 죽었고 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다. 이 사건은 다니엘서 9장 26절에 말씀하는 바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예루살렘 성읍과 성소를 회파한다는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땅은 계속되는 전쟁으로 황폐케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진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 후에 승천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이방인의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 나라처럼 완전히 멸망해버렸습니다. 온 땅에 이스라엘 민족이 다 흩어졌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1948년에 독립을 선언하고 지금은 많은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땅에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세계적인 강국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바로 이방인 시대가 끝나가고 있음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구약과 신약의 역사가 이렇게 그림자로 증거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시고 성취하면 어떤 변경이나 취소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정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마지막 때의 모든 예언은 이제 앞으로 일어날 역사적인 사실을 미리 기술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로 때에 대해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연해지고 잎을 낼 때에 여름이 가까운 걸 알듯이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회복될 때를 알라고 하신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세울 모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성전이 예루살렘에 다시 세워질 때에 이방인의 때가 끝이 가깝습니다. 그때까지 이스라엘은 이방인에게 밟히고 화가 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누가복음 21장 8절에서 9절과 마태복음 24장 5절에서 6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먼저 미혹이 있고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바로 미혹과 전쟁의 소문 가운데 있는 미혹의 시대입니다. 이 어둠의 시대가 세계적으로 기독교인들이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는 시대입니다. 곧 이방인의 시대가 끝이 나고 심판과 재난은 시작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일이 나기 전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12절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이 모든 일은 10절에서 12절에 이미 말씀드린 그 말씀입니다. 나라가 서로 대적하고 전쟁하며 곳곳에 지진과 같은 천재지변으로 사람들의 양식이 말라 없어지고 전염병이 돌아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되는 환란의 때가 시작하기 전입니다. 꼭 계시록 6장과 8절에 자세히 나오는 일곱 인과 일곱 나팔 재앙의 내용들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 그리고 재난이 시작될 때 성도들에게 핍박과 환란이 있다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유대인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지만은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 핍박과 환란을 당한다 말씀합니다. 저들이 손을 대고 성도들이 회당과 옥에 넘겨지고 권세자 임금들과 관할자들에게 끌려갈 것이다 말씀합니다. 근데 그러한 박해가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증거가 된다는 것은 마지막 때에 진정으로 자신의 가진 믿음을 확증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아무리 환경이 좋고 어려움이 없을 때는 내 믿음이 진짜 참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엄청난 핍박이 올 때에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그 믿음을 스스로 확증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너희는 변명할 것을 준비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연구하지 말라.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성령님이 함께 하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증거해 주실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순교의 능력도 성령님께서 주십니다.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언변과 지혜를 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바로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런 언변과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내가 줄 것이다 한 것은 아직 성령님이 저들에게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줄 것이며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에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때 유대인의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이방인과 함께 유대인을 사용하심으로 이 땅에 많은 수의 영혼을 추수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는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또 예수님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인내하라. 그래서 많은 유대인의 영혼을 얻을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